좋아 좋아.
그지 했었는데. 그 찾아보니까 맛있는 거 엄청 많던데.
어, 맞아.
뭐 먹을 거야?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맨날 맨날 사준대.
멀리 왔는데 또 사줘야지. 저번에 나를 한번 샀잖아. 내가 사줄게. <laughs> 콘서트도 봤는데.
아, 내가 먹고 싶다고 했는데.
아, 사줘야지.
아, 진짜 너무 좋았다 언니야.
맛있는 거. 나 언니, 나, 아니, 언니래.
아니 언니 그거 어.
그 친분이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야.
어. 그쵸. 아니 근데 그 언니도 언니를 진짜 최고였다.
어, 어.
<laughs> 대박이다. 어떻게 이런 인연이.
우와.
<laughs> 이런 인연이.
인연이. <laughs> 아니, 한 번도 안 외쳐봤잖아, 이렇게. 근데 낯선 거야. 근데 옆에서 너무 크게 외치니까, 야, 이거는 같이 안 할 수가 없다.
아, 열정적이니까.
근데 옆에서 너무 이제 잘해주셔가지고, 좀 재밌었어.
왜 공연 끝나면은 계속 노래 맴도는 게 있잖아. 언니 뭐야?
맞아. 나는 근데 일단 신곡이 너무 좋고, 신곡이 너무 좋고, 상당히 생각지 못했던 곡.
어. 아, 진짜 너무 좋아. 어. 아.
약간 내가 생각했던 이미지랑 직접 본 이미지랑 너무 다른 거지. 이게 뭐지? 아, 제이홉 소름 끼쳐. 그리고 Love on Top 난 되게 재밌었어.
어, 맞아.
떼창할 때 너무 재밌었고 춤추는 것도 너무 멋있었고.
어. 맞아. 아, 지금 심장 떨려.
그러니까 생각하다 보면은 뭐 하나 거를 게 없어.
어, 맞다. One Verse.
아, One Verse? 아, 나는 진짜 One Verse 원래 너무 좋아했어.
어. 맞아.
어.
제이홉 난 나의 이름. <laughs> 끝났는데 픽처가 계속 맴도는 거야. 어, 왜 이러지? 약간 환청처럼 계속 들려가지고 예수님, 예수님이야, 예수님, 홉스님.
예수님, 진짜 콘서트하고 할 때 중간에 한 번 쉴 줄 알았단 말이야?
어. 그니까 애가 안 쉬어. 근데 또 숨을 안 차해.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춤을 추면 랩을 할 수 있지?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이해가 안 가.
근데 라이브를 너무 잘해. 나 솔직히 진짜 그냥 음원같이 진짜 라이브란 느낌이 잘 없었어.
그니까. 어, 겁나 잘해.
어.
뭐 저런 애가 다 있지? 아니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아? 정국이도 그렇고 윤기도 그렇고 호비도 그렇고 진짜 혼자서 그 큰 무대들을 이끄는 그 걔네들이 한 그룹이야. 미친 것 같아 진짜. 제발 앙콘 제발.
미쳤어. 나도 앙콜 제발 가고 싶어. 그리고 진짜 단체콘 너무 기대돼.
어.
진짜 너무 얼마나 더 멋있었을까 애들.
그니까 얼마나 더 멋있어지겠냐고. 진짜 꿈에서도 내가 진짜 그 생각했다니까. 윤기가 그렇게 너무 밝게 웃으면서 막 기타 치면서 공연하는데 너 진짜 아, 우와 윤기다 이것보다 어 고맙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윤기.
아,
<laughs> 윤기야.
윤기 보고 싶어. 제이홉 미친 <laughs> 춤을 그렇게 열심히 부서져라 치는데 라이브를 그렇게 다 소화해내요 진짜. 근데 노래도 잘 불러 심지어.
맞아. 오.
진짜 석진이 말 진짜.
근데 더 놀라운 거는 호비가 랩으로 시작한 게 아닌데 그만큼 할 수 있다는 게
어. 그리고 나는 첫 콘이니까 첫 콘 때 딱 무슨 쌤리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보잖아. 미친. 아 진짜. 나는 Airplay Part 2 나오는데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맞아.
이러고 막드가 갑자기 바로 나와?
진짜.
미친놈 아니야? 이러면서 아 뱁새를 해!
근데 또 뱁새를 해?
씨발. 정신 진짜 한 번에 확 나가가지고 주변 army들 아무도 나는 아무도 인사를 못했어, 안 했어.
맞아.
근데 보면서 미쳤다고! <laughs> 쟤 미친 것 같다면서. <laughs> 미쳤다면서. 여긴가? 여기다. 아 진짜 그거 딱 끝나자마자 와.
진짜 극락구가.
도파민 겁나 터져가지고 전부 다 일어나가지고 응원하는데 미친.
맞아. 맞아.
근데 얘 왜 이렇게 잘해? 아 항상 해왔던 사람처럼.
그니까 약간 솔콘 한 진짜 한 10년 차?
한 거 같아.
약간 그런 느낌? 아니 그 언제부터 그만큼 준비를 했길래 이만큼 잘한 걸까 싶은.
그니까. 하진 않을 것 같기는 해. 근데 6월 13일 날 뭐 하냐 이거지. 아, 뭐 어떻게 하든 간에 뭐든 좀 끼려 와봐라 진짜. <laughs> 미쳐버리겠다.
아니 호비 하나 이렇게 보는 것도 너무 좋은데 방콘 가면은 7곡을 다 볼 수 있다고? 근데 돈을 그거밖에 안 낸다? <laughs> 아니 개해자 아니야 진짜. 아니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티켓값 너무 안 아깝지 않아?
너무 안 아까워.
나 진짜 2배 내고 싶었어. 진짜.
나도 너무 감동적이야. 나 그리고 진짜 다음에는 내려가서 보고 싶다. 약간 스탠딩.
스탠딩. 근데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나 진짜 집에 가고 싶었거든. 근데 딱 제이홉 나온 순간 <laughs> 혼내 다리고 뭐고 개 뛰었어. 근데 이러고 뛰었어 진짜. <laughs> 진짜 놀았어.
재밌었겠다.
놀다 왔어.
맞아.
아, 나 이 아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얼마나 참았는지 몰라. 월요일 화요일 동안.
나도.
<laughs> 같이 일하는 쌤들한테 뭐라 할 수 없잖아.
맞아.
말할 수 없잖아. 그래서 나중엔 참다가 참다가 호비 뱁새 보여줬거든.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무음으로 보여줬어. 근데 갑자기 소리를 켜는 거야. 내가 냅다 끄면서 안 된다면서 내 수치상을 지금. <laughs> 근데 나는 너무 보여주고 싶은 거야 호비의 그 뱁새. 그래서 내가 수치상을 지금 꾹꾹 참고 지금 보여줄게 이러면서 영상 틀어서 보여줬거든. 진짜 잘한다면서.
맞아.
나 우리의 자랑이야 진짜.
맞아. 진짜 잘한다.
진짜 너무 든든하고 진짜 해투 그냥 다 씹어먹고 올 거라는 거 너무 잘 그냥 믿습니다.
맞아. 저 믿죠? 하면서. 근데 약간 좀 눈물 나더라.
우리한테 이렇게 말을 하고 간다라는 게 너무 감동이었어.
맞아.
우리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걸 아니까.
맞아.
아, 어떻게 이런 가수와 팬 사이가 있지? 가도 되지 않을까?
10분 뒤에 한번 들어가 볼까?
가볼까?
나도 좀만 있다가.
우리 여기서 지금 <laughs>
아니, 앞에서 저는 제 계속 보면서 우리 셀카를 쳐다보는 것 같은데.
그거 봤어? 호비가 브이로그 봤다라는 거? 아이씨, 그래서 다들 왜 이렇게 빨리 안 만드냐고. 아, 이제 컷 편집 다 했다고. <laughs> 아, 진짜 민윤기 너무 보고 싶다.
그 뭐지? 윤기콘 못 간 게 좀 아쉽더라. 나 그래서 갔다 오니까 더 그런 거야.
갔다 오니까 더 그렇지.
그래가지고 윤기 콘서트 돌려봤다? 시작부터 <laughs> 그 다음에 대치타를 한다고? 야, 시작부터 이렇게 뛰어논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야, 내가 이걸 못 간다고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자꾸만.
<laughs> 아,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좀 많이 아쉽더라.
나도 그니까 앙콘 두 개밖에 못 갔으니까. 근데 그것도 되게 아쉬운데.
그치.
그래, 렌라콘 한번 해야 된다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미칠 것 같아, 진짜. 너무 부실 것 같지 않아? 아니, 근데 둘째 날 호비를 라이브 온콘으로 봤는데 애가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야. 그 행복한 거를 우리가 마콘에도 꼭 한번 느끼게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새벽 내내 우리 계속 응원법
어제 눈 뜨자마자 본 게 나롱이 뱁새. 은혜 받은 <laughs> 뱁새. 아침에 애들 등원시키자마자 본 게 뱁새 그거였어.
미쳤지.
근데 막대 끝나고 그 넘어갈 때 노래가 나는 땡인 줄 알았어.
음.
그래서 나 진짜 아, 미친. 그 노래 음을 알아?
뭐? 처음에?
아, 들려주고 싶은데? 아, 지금 내 영상 <laughs> 그냥 뱁새가 갑자기 나오질 않아. 그 사이에 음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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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음이 그냥 땡 음이랑 좀 비슷했거든. 그래서 내가 땡인가?
어, 어.
이러면서 막 미쳐라고 소리 질렀는데 아니더라고. 그래서 아, 나 혼자 뻘쭘. <laughs> 어.
그럴 수 있지. 어. 나 기억이 안 난다. 나 약간 그때 정신이 났어. 그 보고. 이미 저 나라로 가 있어서. 어, 이러고 있었어. 이 태국 한번 갔다 왔는데 이렇게 또 좋아질 수가 있네. 아니, 원래 좋긴 좋았는데.
아, 좋았지. 근데 이게 더 여운이 계속 가니까 이게 디데이콘이 진짜 길었거든.
약간, 어, 어. 음,
여운이. 난 콘서트 여운이 이렇게 긴 거를 처음 느꼈단 말이야.
어.
근데 이제 그게 딱 끝나고 호비가 딱 이제 채워주잖아.
다시 시작.
이걸로 6월까지 살 수 있다. 그래서 기다리면서 나 진짜 너무 짜증났어.
어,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계속 이러고 있어가지고 그 스태프들이 돌아다니면서 내 얼굴 자꾸 체크하는 거야. <laughs> 근데 사람들이 이제 내한테 말 걸려고 딱 보다가 이제 내 표정 보고 이러고 그냥.
어.
근데 호비가 딱 나오자마자 내가 세상 밝은 얼굴로 <laughs> 웃고 있으니까 거기서 또 놀랬나 봐. 주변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쳐다보는.
웃긴다. 아니, 누가 봐도 윤기 아니냐는 그거. <laughs> 약간 그 윤기인데? 약간 채 보고 밝아지는 윤기 표정인데?
<laughs> 잘 놀아줘야 콘서트가 진짜 딱 완성이 돼.
어, 맞아. 그래, 호비도 신나고, 맞아.
옆에 있는 사람들이.
좀 생각할수록 더 신기해. 그 저 친구가 어떻게 내 옆에 앉을 수 있지?
아, 그니까.
나 깜짝 놀랐어.
너무 신기해. 이게 마음 먹고 잡으려고 해도 안 되는 건데 운명이다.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아, 근데 진짜 입사하고 이제 한 십며칠 뒤에 3개월이거든.
어. 어.
근데 진짜 너무 힘들었단 말이야.
감사합니다.
그 사람 기준에 맞추려니까는 내가 나 진짜 엉망이란 소리를 처음 들었거든. 이 일하면서 거의 맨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내가 왜 이 사람의 기준을 맞춰야 되지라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는데 윤기 가사가 계속 떠오르는 거야.
어, 어.
진짜 부딪힐 것 같으면 더 세게 밟아라는 그런 거랑 막 윤기의 가사가 떠오르니까 해보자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음.
증명해봐야겠다.
오, 그렇지.
이 사람한테 한번 증명받으면 나는 그래도 모든 사람들한테 떳떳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어. 그치, 그치, 그치. 음.
나 어제 증명받았잖아.
진짜? 그래서 윤기 꿈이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뿌듯하겠다. 대단하다.
민윤기 덕이다. 진짜 그런 순간 올 때마다 민윤기만 생각나.
어, 음.
얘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래서 가사 곱씹고 막.
그런 가사를 쓸 수 있는 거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생각의 깊이.
가사가 또 진짜 윤기도 윤기지만 나는 호비 노래는 항상 듣지만은 이제 가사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는 사실 나도 늑덕이기도 하고 호비가 호벌드 할 때는 내가 army가 아니었으니까 그 가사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딱 눈으로 마주하는 건 처음이었다 보니까 진짜 미친 거야.
어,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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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도. 어,
얘가 이 나이 때 이런 가사를 썼다고 이러면서 나랑 동갑이잖아.
어, 맞아.
<laughs> 나랑 동갑인데 <laughs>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 그리고 내보다 다 어린 애들이야.
이러면서.
진짜.
가사를 다 본인들이 썼다라는 게 미친 것 같아.
응, 응. 근데 난 그것도 좋더라. 호비가 이번에 이제 과거로 돌아가야죠 하면서.
뭐. 음.
저는 이제 항상 옛날 곡을 싱글로 보면 대부분 부끄러워하잖아.
음.
부끄럽지 않다면서. 응, 응.
맞아.
그렇게 얘기하니 난 너무 좋더라.
너무 멋있었어.
응. 근데 예전 곡 난 더 좋아.
호비가 딱 그 얘기 하는데 진짜 대단했던 거는 내가 1, 2년 전에 만들어놨던 영상도 진짜 쪽팔리는데. <laughs> 와 진짜 멋있다. <laughs> 너 진짜 멋있는 사람이야. <laughs> 진짜 마인드가 멋있어.
응, 진짜 멋있어.
그리고 나음산에 말고 되게 정리 잘하고 그게 군대 때문이 아니라 얘는 원래 그랬던 앤데 사람들한테 그렇게 비춰질까봐.
맞아, 맞아. 원래 성격 나오고.
방송이라서 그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우리 애는 원래 저래요. <laughs> 근데 왜 저렇게 웃긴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영감 이러고 있고.
아니야, 근데 아까 전시회.
<laughs> 우리 계획이 없었어.
그러니까. 아, 나 진짜. 아니, 판다가 전부 다 그 밴드짜에 돌아다니는데.
그니까 근데 그게 그냥 그 짤만 돌아다니면 되는데 그 오늘 있었던 콘서트 짤이랑 같이 돌아다니니까 너무 웃긴 거야.
어, 그게 갭 차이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army들 졸라 잔인하다면서.
나도.
<laughs> 감동 주기도 제일 잘하고 기 살려주기도 제일 잘하는데 놀리기도 제일 잘해.
놀리기도 제일.
나는 멤버들 단톡방이 제일 터질 줄 알았거든. <laughs>
나는 첫 콘서트가 뭐야?
나 퍼프 때 입덕하고 매직샵도 신청이 이미 끝났어. 럽셀 파이널 했을 때 실패했고 <laughs> 티켓팅. 제일 재밌었던 거는 나는 Yet to Come이었던 것 같아. 이게 애들도 빡쳐 있는 걸 알고 우리도 빡쳐 있으니까 다 쏟아붓고 나온 거야.
맞아, 맞아.
진짜 가장 힘들었던 콘서트였는데 가장 재밌었어.
힘들수록 더 기억에 남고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사실 다른 아이돌이었으면 난 탈덕했을 거야. 근데 애들은 우리 마음을 너무 잘 알고 뭘 아쉬워하고 뭘 힘들어했는지 너무 잘 알아주니까 여기는 못 벗어난다. <laughs> 네, 첫날은 2층 갔고 막날은 그 스탠딩 갔잖아. 그러니까 둘 다 가본 게 제 신의 한 수. 이게 2층에서 무대가 다 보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하는구나라는 걸 알고 스탠딩에 갔잖아.
음, 음, 음.
다 아는 거지. 그래서 너무 좋더라. 아무리 온콘을 봐도 이게 무대가 어떻더라는 건 사실 그게 감이 안 오잖아.
워낙 다각도에서 찍으니까 여기가 어디였지, 어디였지 모르니까.
그냥 입을 안 떼면 되잖아. 입 아구지를 닫아라고 진짜. <laughs> 계열받아 진짜.
그러니까,
안 뛰면 별일이 없는 일이야. 아무 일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어,
카페 갈까?
갈까?
근처에 구삼 카페라고. 나 구삼이라는 숫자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지. 석진아. <laughs> 석진아, 내가 너를 먹어보겠어. 쳐줘야겠다. 햄스터를 쳐줘야겠다. 텅텅텅텅텅텅텅. 오, 진득하다. 눈이 없어졌다. 눈이 원래 있었어? 아, 좀 무서워졌는데? <laughs> 끄덕이는데? 아씨. <laughs> 빨리 먹어 없애버려야겠다. <laughs> 얘 볼따구를 먹어보겠어. 홉이 진짜 귀여워. 그거 다람쥐가 방갈죽 해달라니까 질색을 해.
아, 지금 자기가 무대에 올라오기 전에는 엄청 떨리는데 무대에 올라오면 안 떨린다. 이게 뭔지 알아요? 이러는 거야. 프로 이랬거든. 그래서 다 army들 덕분이라는 거야. <laughs> 이렇게 장미하지 않아 얘기하겠다. 야, 이 세계관에 빨리 빠져들어라고. <laughs> 왜 현실적인 얘기하고 있냐고. 이러면서.
플래시 이벤트 할 때도. 아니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할 때는 그냥 기분 좋게 했어.
응.
그냥 아 이거 이벤트 해야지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호비가 너무 이렇게 감동받아하는 게 보이니까 갑자기 나까지 막 울컥하는 거야.
응. 행복해하는 거.
그래서 야 진짜 내가 여기서 이거 했는데 너무 뿌듯하다 진짜.
맞아. 맞아.
이렇게 좋아해줘서 너무 기뻤어.
그니까.
어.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하나하나 잘 표현을 해주니까 나까지 행복해져.
어. 맞아.
내가 무언가를 했구나라는 느낌이 들어.
진짜 그렇다. 어, 맞아. 어, 어.
그리고 스탠딩에서 바라보자 진짜 예뻐.
아 위에까지 이렇게 다 보이니까.
진짜 예뻐. 근데 난 그게 너무 귀여웠어. 아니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아니 근데 이런 이벤트는 뭐 따로 뭐 야 우리 이 이벤트 할래 이러면서 뭐 막 메신저 해요? 아니 뭐 현장에 와가지고 우리 이 이벤트 할 거예요 여러분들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나? 그냥 다 같이 뭔가 마음 맞아서 하는 거예요?
아 그걸 찍었어야지 못 찍은 거야. 아 씨, 갑자기 너무 뜬금없이 너무 귀여운 모먼트였어.
그러니까. 어. 맞아. <laughs> 어. 이렇게 소년단들도 우리 이렇게 자기들 뭐 노래 하나 내고 우리들이 진짜 막 미친 듯한 그 리액션을 보여주면 엄청 뿌듯할 거 아니야.
어. 응. 그치.
그런 느낌 맞아. 이겠다 싶더라.
아, 나 이거 못 찍은 거 너무 아쉬워.
나도 이거를 찍고 싶어서 이거는 켰다 내가. 근데 생각보다 이거 화질이 이렇게 확대해서 좀 이렇게 약간 흐려 이게 화질 자체가.
어. 아니 근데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도 되는데 나는 이게 댄서들이랑 우르르 이렇게 딱 나올 때 그 장면을 찍고 싶었거든. 근데 그때 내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날아가는 거야. <laughs> 아 그래가지고 못 찍은 거 너무 한된다.
나 약간 마트 못 찍은 게 좀 아쉽긴 해. 마트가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가지고 영상이.
어. 아 그래?
응, 뱁새만 가득해. <laughs> 진짜 내려도 끝이 없어 뱁새는.
army들 <laughs> army들 개투명해. 근데 나는 첫 콘 때 그게 너무 좋았던 게 딱 공연이 딱 끝나자마자 이제 다들 박수를 쳤어.
그러니까 이렇게. 뭐? 어. 어, 라이브 나. 아 진짜? 어.
그게 너무 좋았어.
감사합니다.
맞아.
아, 이 공연이 끝나고 여기 남아가지고 그 관객들끼리 서로 박수를 쳐준다라는 게 진짜 리스펙 해준다라는 게 너무 멋있었어.
멋있다. 그치, 나 이거 그러니까 아니 나는 나로이 거 나올까봐 <laughs> 들고 있었거든.
나 이거 못 찍었잖아. 어. 아, 진짜?
계속 들고 있었거든.
이거 들고 있었는데 옆에 있는 외국인이 저기 카메라 있다면서 이랬는데 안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어 아쉬웠어.
아, 내 거 되게 예쁘게 잘 꾸몄는데.
그러니까 되게 감동적이고 좋았는데.
그니까. 윤기 좋아하는 거?
이거 기타랑 이거 농구도 있어. 이거 농구도 있어. 윤기야.
약간 애기 말하듯이 있잖아.
어.
<laughs> 우리 윤기 좋아하는 거 다 있네.
윤기야.
<laughs> 윤기야 일로 온나. <laughs> 뭐야?
어 뭔데?
뭐?
왜 613이 <laughs> 나와. <laughs> 나와. <laughs> 진짜 신기하네. <laughs> 어, 깜짝이야.